안녕하세요. 대한중앙 김소장입니다. 이번에 SH 서울주택도시공사에서 행복주택 모집 공고를 올렸는데 강남의 하이엔드 오피스텔인 원에디션 강남이 포함돼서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일단 하이엔드 오피스텔이 뭐냐면 강남에 엄청 많이 들어온 고급 주택, 고급 오피스텔이라 보시면 돼요. 전용 면적 열 평에서 열다섯 평인 원룸 일 점 오 룸이 분양가가 십억에서 이십억가량 하는 고소득 일 인 가구를 겨냥한 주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워낙 많이 짓다 보니까 이게 하이엔드 오피스텔이 맞나 싶은 그런 허접한 단지들도 있어요. 저도 이제 하이엔드 주택을 전문적으로 취급하다 보니까 강남에 있는 웬만한 하이엔드 오피스텔들은 다 봤는데 하이엔드란 이름을 표방했지만 뭐 기계식 주차도 있고 너무 좁아서 볼품이 없는 집도 있고, 이번에 행복주택에 포함된 원에디션 강남은 제가 봤을 땐 나름대로 괜찮게 지은 하이엔드 오피스텔이거든요. 그래서 말들이 많습니다. 높은 분양가로 분양받으신 기존 수분양자들의 불만도 토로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처음에는 하이엔드 오피스텔 광풍이 불었어요. 무조건 오른다, 강남이니까 된다, 이런 식으로 분양을 했기 때문에. 하지만 빈 땅마다 하이엔드 오피스텔들을 짓다 보니까 공급이 너무 과도해졌고 미분양에 임대도 안 맞춰지는 상황들이 최근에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미분양 물건을 사가지고 행복주택으로 돌리는 거 아니냐 이런 루머도 있었는데 그건 아니라고 합니다. 원에디션 강남을 지을 때 용적률 혜택을 받았기 때문에 일부를 임대로 공급을 받은 거라고 하네요. 그거를 행복주택으로 돌리는 거고, 그럼 행복주택이란 뭐냐? SH 서울주택도시공사가 신혼부부, 청년, 대학생, 고령자 등에게 시세보다 저렴한 금액으로 공급하는 임대주택을 말합니다. 청약이 아마 들어갔을 거예요. 근데 아마 경쟁률이 상당히 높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사실 저도 넣고 싶었는데, 왜냐면은 아까 말씀드린 원에디션 강남이 원룸 일 점 오 룸 기준으로 월세가 거의 삼백만 원 정도 하거든요. 지방에 계신 분들이 들으면 정말 놀랄 금액인데 이 금액으로 임대가 나가냐 물어보신다면 나갑니다. <laughs> 저도 맞춰본 적 있고 제 지인도 거기 거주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일반적으로 강남의 원룸 일 점 오 룸 오피스텔들은 월세는 백만 원에서 백이십만 원 정도 합니다. 근데 이번에 행복주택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보증금 약 팔천만 원에 월세가 삼십에서 오십만 원인 거예요. 그러니까 기존 시세보다 거의 몇 분의 일이죠? 사분의 일, 오분의 일가량 저렴한 겁니다. 엄청 몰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입주 자격은 무주택 가구여야 하고 소득 기준도 충족이 돼야 됩니다. 그리고 서울시 거주자만 할 수 있습니다. 원에디션 강남 자체가 입지가 너무 좋기 때문에 역삼동 경복아파트 사거리의 코너 쪽에 위치를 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한번 강남에서의 생활을 꿈꾸시는 분들은 신청을 하셔도 좋을 기회라고 보이고요. 앞으로도 이런 하이엔드 주택의 임대주택이 나올지는 모르겠으나 워낙 공급이 많았고 미분양 물건이 많기 때문에 혹시나 에스에이치나 엘에이치에서 매입을 해서 또 나온다면은 꼭 한번 넣어보시길 바랍니다. 저도 당첨되면 좋겠네요. 앞으로도 유익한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